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승현이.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생일 축하합니다.
님 거 아니고요.
이 아니.
달라요? 달라요. 짠! 이베리코 초콜릿이요. 이거는 콩피
맞아, 맞아. 일단 먼저 먹고 자를까?
그럴까? 엉망이 되어버린 음식들. 잘 먹겠습니다. 쓰고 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해도 될 것 같은데? 합니다. 사랑하는 최승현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제 친구들 예쁘죠?
여러분.
아, 집에서 불면 안 될까? 좀 길어. 그냥 불게요.
네.
집에서 비는 걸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뭘까요?
파란색?
다 준비했지 우리가.
뭐야? 뜯을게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아까 그거 그렇게 한 거 아니고 그냥 조금만 더.
오!
근데 이거는 진짜 봤을 때보다
오, 진짜 마음에. 아니야, 승현아, 보지 말아봐.
왜?
우리가 해줄게. 눈 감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목걸이도 아니.
아. 언니도 마음에 들어요, 진짜?
얘가 언니야?
뭐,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요거 하는 거야?
아니.
<laughs> 아, 제가 생일이 먼저니까.
언니 진짜 찐으로 마음에 들어요?
네.
아, 당연히 마음에 들죠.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완전 데일리로 매일 하겠는데요? 감사합니다. 자기애가 강한 친구. <laughs> 벨뷰, 100% 그럴 것 같은데 18,000원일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승현이가 열심히 이거 따라가는데 왜 여기 따로 주시는 거지?
그니까.
이거 왜 가져온 거야?
몰라.
헉, 진짜 잘 나온다. 진심 색도시발. 나 에어팟 좀 주라.
야, 진짜 색도시발이야. 헐, 야, 여기 이쁘다.
진심. 헉, 진심 색도시발.
그냥 시발 아니에요?
<clears throat>
저녁은 꽁티드로 왔습니다.
먹이요, 먹이요.
저요, 저요.
주문한 메뉴가 다 나왔답니다.
주문한 메뉴가 다 나왔답니다. 여기 앵무새 한 마리가 있어요.
또 따라해요.
나 따라해요.
짜증나 진짜.
짜증나 진짜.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이거 뭔지 알지?
어. 그 서예지. 키갈.
시간이요?
아니에요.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하다가 고구마 호박이 뭐야? 아, 그거 몰라. 노란 맛 나는 아니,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 아, 호박 고구마요.
아, 호박고구마요? 그래,
그래, 호박.
호구마요?
예쁘다. 안녕. 안녕, 안녕. 이거 뜯어봐야지.
와, 선물 개봉식.
네. 차가운 거. 아, 이거예요.
이거 이게 지금
네. 소맥 같다.
원장님, 아, 거기 드실까요?
네. 아,
네, 아니, 이렇게.
오늘은 스케줄이랑 테라스룸 말고 봄의 청담에 왔는데 분위기 좋지 않아요? 실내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웃기다. 저 봐, 여기 봐, 밖에서.
아, 와인 숨어 있었어. 네. 여기는 식전에 계란도 나와요. <laughs> 심지어 맥반석. <laughs> 대박.
대박이다. 아, 이거 먹지 말까.
그니까.
그런 거 같아.
아, 없지, 없지. 구독자 1,000명밖에 안 되는데.
아니, 그래도 이제 좀
정해줘.
아니 이렇게 얼굴 가리기 너무
귀여워. 진짜 웃기다.
판교 좋다. 아, 더워. 리스카페 가려고 했는데 웨이팅 3시간이어서 여기 카페에서 기다릴 거예요.
이건 뭐예요?
오. 짠! 신상 카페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뭐예요?
이건 제 거랑 같이 산 거고요. 이병규.
뭐야, 너 너무 기대돼. 내가 더 기대돼. 뭐야, 뭐야?
예뻐.
헐, 미쳤다리. 헐, 뭐야? 헐, 진짜 개 예뻐.
야, 너무 예쁜데? 야, 승현이랑 찰떡이야, 진심. 이병규. LG. 혹시 치어리더분 아니세요? 아, 네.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우와! 리스카페 도착했습니다. 날씨 짱! 엄청 좋아요. 감사합니다.
와인은 진짜 가득 따라드렸어요.
아, 그렇네요.
한 잔도 바로. 피클도 더 필요하시면 바로 말씀해주세요.
짠! 덜덜덜덜덜. 미트볼 파스타랑 라자냐.
오, 맛있겠다. 요게 찐이에요. 그리고 이 로제 파스타가 진짜 찐이에요, 찐. 이거 먹으러 왔다고요. 너 어때? 잘하지, 승현아?
네. 약간 맛있다. 개 맛있다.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애들 아무도 안 마셔서 제가 다 마시고 있어요. 스로 주신 주스.
주스. 오주.
이까요?
안녕. 하트 해주라, 공정. 귀여워?
아니. <laughs>
나는 지금 안 땡기는 거는
약간 저기 야외가 진짜 예쁜 것 같아.
오늘은 친구랑 와인 먹으러 왔는데 여기 가게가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귀엽다.
비건 로제 와인이래.
어, 그거 할까? 일단 너무 작게 돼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어.
그리고 와인 이름 까먹었어.
그거랑 <laughs> 다시 넘겨.
뭘 고를까요?
약간 세트 같은데?
아, 그렇네. 이렇게 할까?
어.
좋아. 오늘 데일리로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이거 할 거고 코스터 고르자. 난 당연히 핑크.
아, 핑크 무조건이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승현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맛있겠다.
블랙아웃은 괜찮아?
맨날 블랙아웃이야. 자랑이죠.
살아있냐고요?
엄마 아빠 자랑이지. 나 맨날 블랙아웃이야. 친구는 IST. 저는 뭘까요? 이제 이걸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서로 질문을 해서 대답을 할 겁니다.
요새 고마운
요새 고마운 것은 난 나의 구독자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영업을 한다.
감사합니다. 자, 요거 서비스. 너무 귀엽다.
가자. 따라라라라.
와. 뭐야? 뭐야?
내가 볼 땐 유튜버에 너무 취해. 이것밖에 못 쓴다.
카톡으로 받은 선물들인데 제가 향수를 좋아하는 걸 아는지 아니면 저한테서 냄새가 나는지 이거 다 핸드크림이나 향기 제품들이에요. 잘 쓸게, 고마워 얘들아. 그리고 얘네는 일할 때 비타민 먹으라는 거고 머리 묶고 일한다고 곱창도 짱 많이 줬고 이거랑 이거랑 책상 꾸며야지. 이거는 혼술 먹는 소주잔이고 이거는 맥주잔이에요. 어떻게 딱 맥주잔을 준 친구도 있고 소주잔을 줄 친구도 있어서 소맥 먹어야지.